하... 아, 동석아 잘 들어. 야, 너네 얘 무시할 거야? 아, 봐. 이제 애들이 너 무시 안 한다니까? 어, 이것만이 아니지. 너 다른 빚도 많잖아. 그거 다 없는 걸로 해줄게. 아, 왜 또? 딴 애들이 너 괴롭힐까봐? 야, 이제 너랑 나랑 친구 사이인데 누가 감히 그래. 이제부터 내가 네 편인데. 아, 괜찮아, 어? 예? 아니, 울 이유가 전혀 없는데 울고 있네, 바보같이. 야, 우리나라는 말이야. 이게 아무리 쳐 죽일 짓거리를 해도 미성년자는 절대 안 잡아간다니까? 그 뭐야? 어, 촉법소년. 뭐 아무튼 그런 것 때문에. 야, 걱정하지 마. 내가 너를 반드시 그렇게 만들 거고. 나 솔직하게 얘기한 거다. 그런데도 아니야? 그럼 어쩔 수 없지 뭐. 야, 동석아. 너 아버지는 없고 어머니는 아프시고. 아니, 집에 믿을 게 너 하나인데 언제까지 너 혼자만 생각할 순 없는 거 아니야? 야, 쓸데없는 걱정하지 말고 좀 믿어라. 아, 그래. 좋잖아. 그러니까 지금부터 네가 한 거야, 이거? 어?